Talk to me. Listen to my breath. Listen to my song. And come close to me. Be me, be me. Every day comes, every day goes, but you don't move at all. The lights my eyes are telling you what is in my mind. Turn around, look at me. Into my dark eyes.
오늘 경기는 선수들에게도 매우 중요하고 감독에게 특히 중요한 평가전입니다. 어떤 선수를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느냐, 오늘 경기에서 많은 실험을 또 해봐야 될 겁니다.
맞습니다. 이런 경기를 통해서 팀 조직력을 더 강화시키고요. 그리고 또 친선 경기라도 지면은 선수단 분위기가 꺾이기 때문에 이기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렇죠. 반대편으로 방향 전환. 아, 이 거리라면 슛 가능한데요. 차두리. 이른 시간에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대단합니다. 선수들에게는 첫 번째 슈팅, 첫 번째 패스 매우 중요하거든요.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정말 침착하네요. 정확하게 빈 골문을 보고 마무리까지 침착했습니다.
좋은 타이밍 태클. 이재성. 로빙 패스 실패. 손흥민. 그대로 찬스죠. 키퍼 멋진 다이빙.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코너킥과 동시에 인터셉트. 자, 공격할 수 있습니다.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슈팅. 기가 막힌 동점골. 다시 보시죠. 아주 멋진 골입니다. 자, 느린 그림으로 보시면 아주 멋진 상황이죠. 코너킥을 올렸는데 헤딩이 아니라 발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1대1로 맞선 상황에서 경기 다시 시작합니다.
쿠아드라도. 토트넘의 공격. 그리즈만. 슛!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들어갑니다. 리오넬 메시! 자, 이 장면은 이번 주 내내 하이라이트로 나가겠습니다. 아주 멋진 골이군요.
자, 이 리바운드 된 볼인데 타이밍이 기가 막혔습니다.
끌려가고 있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자, 크로스 올렸어요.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앙투안 그리즈만. 태클 들어갑니다. 마르코 반바스텐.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손흥민. 멋진 터치. 그대로 골키핑 아주 좋았네요.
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안전하게 외곽 처리. 코너킥이 선언됩니다.
그렇습니다. 저런 위치에서는 뭐 수비수던 공격수던 일단 공을 안전한 위치로 걷어내야 됩니다.
코너킥 그대로 막혔습니다. 자, 공격하던 팀이 이제는 방어를 해야겠습니다. 살라, 리오넬 메시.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손흥민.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슛! 들어갑니다. 동점골입니다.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아, 정말 침착하네요. 정확하게 빈 골문을 보고 마무리까지 침착했습니다.
현재 스코어는 2대2. 다시 한번 킥오프입니다. 슈팅 가능합니다. 좋은 공격 찬스였는데 실패로 돌아갑니다. 자, 하지만 수비는 바로 붙어줘야죠. 마르코 반바스텐. 추가 시간 2분이 주어집니다.
There will be an extra 2 minutes of added time.
앙투안 그리즈만, 손흥민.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하프타임에 맨유의 킥오프로 후반전 시작합니다. 모하메드 살라, 손흥민, 흥철, 클라렌스 시도르프, 위트레흐트의 백주 반바스텐.
자, 이거 이 찬스 있나요?
위험지역에서의 펀치, 손흥민. 경기의 리드를 잡습니다. 끌려가고 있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문 앞으로 올립니다. 다시 한번 윌프리드 자하. 적절한 패스죠. 때렸어요. 수비가 몸으로 지켜냈습니다. 공을 잡아내는 골키퍼입니다.
그리즈만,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메시가 수비 따돌립니다. 찬스죠. 홍철 잘 걷어냈습니다. 손흥민,
아, 좋은 패스네요.
강한 태클인데요. 에당 아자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좋은 기회. 승부를 다시 원점으로 되돌려놓는 동점골. 들어갑니다. 동점골입니다.
네, 정말 훌륭한 마무리입니다. 거리가 멀진 않았습니다만 슈팅 각도가 충분치 않았는데요. 대단합니다.
또다시 킥오프합니다. 양팀 오늘 난타전입니다. 무조건 공격이군요. 도노반. 아, 기술 좋아요. 살짝 잘 올렸습니다.
아, 멋진 로빙 패스 들어갔어요.
호날두, 손흥민, 도노반 끊어냈습니다. 수비수들을 도와주는군요.
아, 중요한 지역에서 아주 과감한 결단을 했습니다. 좋은 타이밍에서의 인터셉트입니다.
오른쪽 측면을 봐줘야겠습니다. 윌프리드 자하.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환상적인 기회. 여전히 동점 상황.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환상적인 마무리. 결승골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리드합니다. 결승골이 될 수 있는 시간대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역시 팀이 하나가 되어 있다는 것을 바로 이런 장면에서 느낄 수 있네요.
네.
정말 대단합니다. 끝까지
경기 끝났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승리입니다. 접전 끝에 승리를 따냅니다. 선수들이나 팬들이나 정말 짜릿하겠어요.
그렇습니다. 아, 팬들에게 아주 강한 인상을 심어준 경기예요. 이런 정도의 경기라면 팬들에게 신뢰를 줄 수가 있습니다.
이른 시간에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아, 대단합니다.
손흥민 그대로 돌파합니다. 찬스죠. 키퍼 멋진 다이빙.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슈팅. 기가 막힌 동점골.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들어갑니다. 리오넬 메시. 그대로 골키핑 아주 좋았네요.
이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슛 들어갑니다. 동점골입니다. 경기의 리드를 잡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기회입니다. 좋은 기회. 승부를 다시 원점으로 되돌려놓는 동점골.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환상적인 마무리, 결승골이 될 수도 있습니다.